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특전사 출신 늘 고객님을 진심으로 위하는 중고차 조력자 정성훈 과장입니다. 자, 오늘도 그랜저IG 차량을 소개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그랜저IG 차량 구매 예정자 및 그랜저 차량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이 그랜저 차량 맛집이니 이 영상 보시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료 공짜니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에는 그랜저 차량이 삼십 대가량 보유되어 있고요. 또 코로나 및 거리에 대해서 부담을 느껴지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비대면 거래로도 도움드리고 있으니 이 점 꼭 참고 바랍니다. 네, 그랜저 차량이라고 하면은 가볍지도 않고 무겁지도 않은 국산차 중 최고급 중대형 세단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제가 이 차량을 왜 추천드리냐, 일단은 가장 인기 많은 블랙바디에 또 무사고에 실내에는 추가 옵션들이 아주 그림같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꼭 이것만큼 꼭 필요한 옵션이 꼭 들어가 있는데 이 추가 옵션들이 궁금하시다고 하시면 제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아주 그림 같은 차량이고요. 또 외관 및 내관 상태로 그림, 엔진 미션 상태로 그림, 가격은 완전 중고 같은 작품 같은 가격입니다. 그러니 전국 최저가라고 자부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전국 동급 시세 대비 이 차량보다 더 가격 좋은 매물이 있다면 꼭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시세 대비 오십만 원 더 저렴하게 구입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 이 차량을 돈을 더 주고 구입한다고 하더라도 전혀 손색 없고 전혀 비싸게 구입하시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제가 남자 대 남자로 이 차량을 제 가족 및 제 지인한테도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으면서도 바로 가져다 드릴 수도 있습니다. 네, 이 정도 차량인데 이 차량 너무 궁금하시지 않으십니까? 함께 보러 가실까요? 네, 이 차량은 그랜저IG 삼 점 영 익스클루시브 모델이고요. 연식은 이천십사 년 사월식 십팔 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만 오천 킬로미터 뛴 차량이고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약간 많지만 지금 현재 상태로 매우 좋고 이전 차주분께서도 아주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네, 그만큼 잘만 관리해서 타시면은 오래 탄데 전혀 문제 없고요. 또 사고 여부는 완전 무사고에 성능은 올 양호 나온 차량입니다. 색상은 보시는 것 같이 블랙바디 차량이고요. 네, 일단 한번 외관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외관 보시면은 외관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이 들어오게 되면은 상품화 작업 및 광택까지 모두 다 완료돼 가지고 웬만하면 매우 깨끗한데 저랑 같이 둘러보면서 기스나 찍힌 부분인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 제가 앞면하고 이쪽 측면을 보여드리면, 어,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도 외관 상태, 어, 매우 깨끗합니다. 네, 한번 휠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여기 휠 보시면은 휠 기스 제로급이고 타이어 트레이드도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네, 이쪽 뒤쪽 휠도 기스 제로급이고 뒤 타이어 tread도 아직 많이 남아있습니다. 네, 아주 깔끔하죠. 자, 한번 트렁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트렁크는 이렇게 전동 트렁크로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어, 여기 실내, 어, 트렁크 아주 넓고, 어, 여기 트러, 트렁크 실내 시트 상태도 아주 아주 깨끗합니다. 네, 닫겠습니다. 네, 아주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어, 이렇게 한 바퀴 쭉 돌아봤는데, 어, 제 눈으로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아주 아주 깨끗합니다. 네, 마지막 두 쪽 휠은 어떨까요? 네, 이쪽 휠도 기스 제로급이고요. 네, 마지막 휠까지 기스 제로급입니다. 네, 네쪽 휠 다 기스 제로급이고 네쪽 휠 모두 다 양호합니다. 한번 실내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제 오, 실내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아직도 신차급 느낌이 아직도 살아있어요. 네, 한번 이제 보실게요. 네, 일단 여기 운전석 메모리 시트 있고요. 그럼 이렇게 전동 시트로 있겠죠. 한번 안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 차선 이탈하고 측후방 센서 이 추가 옵션인데 스마트 센서하고, 어, 이 추가 옵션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브이디씨 전동 트렁크 있고요. 그리고 핸들 높낮이 앞뒤 조절하는 전동 핸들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실주행거리 약 십만 오천사백이십구 킬로미터입니다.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 어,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네, 여기 smart cruise control, 아까 차선 이탈하고 측후방 센서하고 스마트 센스 패키지, 어, 추가 옵션인데, 어, 이 옵션 있는 거 웬만하면 꼭 사시기 바랍니다. 이 옵션 있으면 정말 편하고요. 고속도로 차 막힐 때. 그리고 여기 핸즈프리 핸들 리모컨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하이패스 룸미러, 순정 내비게이션, 자, 여기 후방 카메라 및 around view 있고요. 여기 아날로그 시계 버튼 시동 있고요. 오디오 기능 및 프론트 에어컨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이렇게 있고요. 여기 또 열선 핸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휴대폰 무선 충전기 있고요. 자, 여기 드라이빙 모드 전환하는 버튼, 오토 홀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 감지기, around view 버튼 있고요. 또, 또 추가 옵션으로 여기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아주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네, 앞쪽은 일단 상태 정말 최상이고요. 뒤쪽을 보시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뒷좌석도 실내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사용감도 별로 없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있습니다. 그리고 수동식 커튼 있고요. 측면.
뒷좌석에서 조절하는 오디오 기능 조작하는 버튼들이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 walk-in 전동 시트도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상태 정말 훌륭합니다. 아주 최상이에요. 네. 네, 이제 이 차량 금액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 하실 건데, 제가 차량 금액을 말씀드리기 전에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 시세라는 건 매달, 매주, 며칠, 몇 시간, 몇 분 만에도 조금씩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저에게 연락 주셨을 때는 약간 금액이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근데 현재 기준 금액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팔 일 기준 금액은 천구백팔십만 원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으시거나 이 차량 보시러 방문 예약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전화나 카톡 주시면은 그때 그 시점에 맞춰서 정확한 금액으로 안내해드리고 방문 예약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려서 비대면 거래로도 가능하니 이 점 다시 한번 참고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 차량이 판매가 됐다고 하더라도 이 차량과 비슷한 차량 내지 훨씬 더 좋은 차량으로 꼭 최선의 결과로 보답하여서 만족시켜서 도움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특전사 출신 정과장이었고요. 감사합니다.